안녕하세요. 안녕하지 못한 쭈입니다. 네. 제가 왜 안녕하지 못하냐. 아, 제가 요새 얼굴을 안 찍는 이유가 뭐 구독자도 얼마 안 돼서 재미도 없긴 하지만 이 유튜브로 찍는 게 되게 좀 텐션이 높은 사람들이 많이 찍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본적인 텐션도 좀 많이 낮고, 네, 또 요새 뭐 사업도 잘 안 되고 해서 뭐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그냥 올리고 있었는데, 예, 찍게 됐어요. 제가 히말라얀을 사서, 아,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오토바이가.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음, 큰 문제가 없으면 뭐 그냥 잘 열심히 잘 갖고 놀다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귀찮아서. 귀찮아서. 귀차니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네요. 아, 다시 왔습니다. 네. 음, 카메라 오랜만에 꺼내가지고 배터리가 키자마자 바로 아웃이 되네요. 뭐 하여튼 뭐 히말라얀 제가 뭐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게 타고 있었어요. 아, 제가 영상은 계속 올리지만 이제 증거로 남기려고 나중에 에이에스 센터 갔을 때 시동이 꺼지잖아요, 계속. 근데 제가 액션캠 요걸로 찍는데 여기 한 시간도 못 찍어요. 한 사십 분? 그러면 갔다가 출발해서 어딜 갔어. 그럼 올 때는 못 찍는 거예요, 이게. 예? 뭐 그런 경우도 많고, 안 켰을 때도 많고. 그러면 시동이 달리다가 시동이 꺼진 게 지금 유튜브에 올린 것만 꺼졌을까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어쩔 때 하루에 세네 번씩도 꺼지고 하루도 안 꺼지는 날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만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 차하고 다니고 그러면 차로 다니고, 예? 짐이, 촬영 짐이 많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냥 타는 거예요, 저는. 왜? 가면 된대요. 본사 에이에스를 얘기를 해놨다, 판매처에서. 어, 그런데 너무 귀찮은 거죠. 거기까지 하남까지 가서 어떻게 옵니까? 거기까지 와서. 아는 동생도 지금 맡기는데 무슨 엔진 헤드를 간다고 그래요. 예. 자, 좋다 이거예요. 좋다. 그래서 그냥 탔어요. 왜? 시동 꺼지면 다시 켜고 가면 되니까. 너무 재밌으니까 이 바이크가. 근데 어제 저녁에, 어, 아는 동생들이 세차한다고 그래서 거기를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아, 원래 히말라야, 아니, 엔필드를 처음 소개해준, 재작년에 저한테 처음 소개해준 클래식을 탔던 그 친구가 제 거 타보자 해서 타봤어요. 타봤는데, 타고 오더니 이렇게 주변을 보더니, 형, 이거 오일이 새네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따 영상 뒤에 나오겠지만 오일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판매처에 얘기를 했죠. 얘기를 해서, 어, 이제 뭐 맡겨서 정비를 받기로 하고, 하고 이제 타고 이제 세차 끝나고 타고 네 명이서 제가 세 번째 꼈죠. 가고 있는데 제 등에 뭐가 닿는 거예요. 오밤 깜깜한 가로등도 별로 없는 그런 데 타고 있는데, 오! 너무 소름이 돋는 거야. 귀신이 날 잡나 그랬어. 그래서 오토바이를 세웠죠. 세우고 보니까 아, 이게, 이게 히말라얀의 뒷부분 짐받이 rear rack이라고 치면 여기 제가 top box를 달았어요. top box를 이렇게 달았어요. top box가 이게 더, 더 크겠죠? 어, 할 만한 게 없네요. 자, 그럼 다시. 그래, 이게, 이게 rear rack이에요. 이게 rear rack. Rear rack인데 top box를 이렇게 달았잖아요. 근데 제가 등에 뭐가 닿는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rear rack의 이 부분에 양쪽에 두 부분에 고정하는 데가 있는데 뒤에 나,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일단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거니까 이게 찢어져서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이 top box에는 제가 헬멧을 넣고 다니기 때문에 어디 갈 때 헬멧을 넣을 데가 없잖아요. 헬멧을 넣기 때문에 지금 비어있는 top box였단 말이에요. top box 무게만으로 얘가 어? 이렇게 덜렁덜렁하다 이렇게 됐겠죠? 아, 근데 순간 아찔한 거예요. 뒤에 따라오던 애, 이게 그때 만약에 내가 못 느끼고 이게 떨어져 나갔으면, 이게 떨어져 나갔으면 오밤중에 한밤중에 일 차선 도로에서 이게 떨어져 나갔으면 내 뒤에 달리고 있던 이큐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 친구인데 걔도 히말라얀 타다가 트라이엄프 스럭스턴인가? 그걸 지금 타고 있거든요. 걔한테 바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큰일 나죠. 아, 식겁하고 그 와중에 밤에, 밤중에 또 다른 두 친구는 어? 세차, 스쿠터 세차한다고 스쿠, 오토바이 또 여러 대 있는 친구라 스쿠터를 끌고 왔는데 와, 이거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 다시 와서 이 탑박스를 버려. 아, 그냥 버리자. 나는 그냥 버리자 막 했는데 아깝다는 거죠. 그래서 뭐 실을 데도 없고, 그래서 아는 동생 스쿠터에 이렇게 막 어? 그때 검은 테이프 막 이런 거밖에 없어서 그걸 묶어서 그 친구가 갖고 갔어요. 나 다음에 찾아가 갖다 준다고. 그러고 왔죠. 아, 그러니까 어제 그 이후로 어제 하루 중, 하루 잠깐 저녁 때 오일 새고 탑박스, 탑박스를 못 버티는 rear rack이라 하여튼 뭐 좋다 이거예요. 하여튼 그렇게 돼버리고 하니까 지금 정내미가 완전 떨어졌어요. 시동 꺼지는 게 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시동 꺼지는 것도 지금 너무 신경질이 나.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뭐 대구의 어떤 분은 뭐 여기 보실 수도 있겠지만 뭐 여러 뭐 시동 꺼지는 것 때문에 음? 뭐 몇, 한 두세 번? 뭐 본사 보내고 하다가 나중에는 대차까지 받고 뭐 하셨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판매점이랑 본사랑 다른 위치니까 잘 모르겠는데, 좀 아까도 통화를 했는데 뭐 별로 썩 기분이 좋지 않아서, 예. rear rack은 에이에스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rear rack을 달 때 그 보강해주는 게 있대요. 기비에서 나온 거. 예, 그걸 달아야 한다고 한대요. 합니다. 다른 오토바이도 그런데요. 근데 나는 다른 오토바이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거든. 다른 분들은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다른 오토바이에 top box를 달 때도 이렇게 보강하는 게 필요한지 잘 모르겠고요. 난 본 적이 없으니까. 뭐 있다고 하면 뭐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게 얘가 rear rack이 약하다, 부러질 수 있으니까 top box는 꼭 기비 거를 이용해라. 어? 아니면 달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었으면 안 달았죠. 판매할 때 히, 히말라얀의 전기계통을 건드리면 이 보증이 안 된대요. 에이에스가 안 된대 이제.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걸 다, 이걸, 이걸로 찍는 거예요. 블랙박스를 달지 원래. 블랙박스도 있어요. 전에 오토바이에서 띈 거. 블랙박스 달고 유에스비 충전기도 달아야죠. 그래야 투어도 가고 핸드폰, 응? 내비 보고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안 달고 있어요 저는. 왜? 보증이 안 된다니까. 그런 것처럼 이 rear rack도 이거 딴 거 달면 보증이 안 돼. 그럼 나도 안 달았지. 어? 아무튼 rear rack은 보증이 안 되고, 아, 그 비용이, 부품비가, 부품비가, 아씨, 카톡 보냈네 또. 오만 육천오백 원이라고 합니다. 공임은 만 원이래요. 할 말이 없네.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하고요. 제가 뭐 이렇게 기분 좋은 상태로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음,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어제 상황은 제가 뭐 설명 이런 거 없이 그냥 편, 그냥 다 올릴게요. 깜깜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잘 올릴 테니까 세차하는 것부터 좀 이렇게 재미없어도 봐주시고, 어, 이, 이 문제는 일단 토요일에 본사에 맡기고, 네, rear rack은 내가 돈 주고 사서 나사 네 개만 풀르면 돼요. 내가 갈면 되고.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분 나쁜 쭈니였습니다. 끝이 아니에요. 영상 보시고 안녕. 세차봉, 여기는 청라. 뭐라고? 거기다 올려놔. 내 거에다 올려놔. 이큐 하려고? 사야겠지?
모르겠네요.
사야겠지? <laughs> 빨리 사.
이큐야, 사. 이건 사야 돼, 진짜.
가방 아직 안 바꾸셨구나.
아, 근데 얘가 너무 길어가지고 난 불안하네.
뭐가 길어?
어, 여기 내리는
어, 그리고 이 땅이 일로 기울어졌어. 이게 좀 불안하다. 어, 아까 원래 있던 데로 옮겨놔. 아,
아니 이게 지금 플레임이 있으면은 괜찮거든?
주인보다 더 잘 다뤄. <laughs>
아, 형, 형, 형 건 없어요?
땡길 때? 어, 내 건 지금 박스잖아. 잡을 데도 없고, 씨발, 안 돼. 존나 한 두 번 하다가 이게 되기 직전 있지. 까닥까닥해. 근데 거기서 하다가, 아이, 씨발, 버릴까.
아, 예.
진짜 그렇게 된다니까. 아, 이거 짜증나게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형, 근데 이거 뭐 새는 거 같은데?
어? 새는 거야 지금?
어, 뭐야? 형, 뭐가 새는데요?
아, 씹새끼들 이거.
어, 형, 누유가 있는데? 반...
어, 아, 이거 누, 누, 누유다, 이거.
아, 이거 그지 같네 이거.
헤드 쪽에도 확실히.
아, 씨발. 족같이 만드네 인도 애들.
어, 뭐야? 뭐 얼마나 탔다고? 이게 엠병하네.
형, 그전에는 없었어요? 누유 흔적?
어.
갑자기 오늘 좀 많이 새는 건가, 그럼?
아이고, 내가 유심히 보질 않으니까 <laughs> 뭐, 모르지.
다, 다른 데 봐도 깔끔한데?
아, 씨, 반대쪽은 없어?
반대쪽은 어두워서 안 보여요.
라이트 한번 켜줘야 할 것 같은데.
들어볼까?
네, 살짝 들어서.
찍고 있어?
잠깐만, 불 켜줄게.
오빠.
아, 예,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아, 움직여보세요, 살짝.
야, 씨발, 이게 가능해?
살짝 움직이는 거.
오, 씨발.
씨발 다 끊었어.
어우, 씨.
지금 거의 다 끊어졌어.
반대쪽도.
중간에.
양, 양쪽도.
아니야, 아니야. 반대쪽 어차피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이 씨발 이거 왜 있는 거야. 아. 언제 풀러 이걸로. 씨발 오늘 족같네 완전히. 어?
아니, 이게 진짜 가능한 거야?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저 깜짝 놀랐다, 저도 지금.
아. 정리해야지. 아, 씨발. 욕만 나오네.
아, 얘가 하나인 줄 알았더니 두 개였군요.
어. 나름 두 개인데. 와, 야, 이게 진짜 가능해?
뭐야?
이게?
근데 누가 보면 진짜 고의적으로.
내 거 이거 다 찢어지는 거 아니냐? 지금 사이드 박스 다 붙어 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이런 거 그럼 불안해, 불안하겠어요. 요, 요게 곧 빠개진다는 뜻 아니에요. 얘처럼.
아, 씨발.
와.
중간중간에 이은 거네. 통으로 간 게 아니라.
안 되면 용접이라도 해달래, 해달래야지 뭐.
아니, 뭐 작업이야 뭐 하, 마무리는 하겠지만 이게 지금 기분이
아니, 용접이 아니고, 예, 이거 프레임을 차라리 세핑으로 다 바꿔달라고 그래야죠. 이거 할 동안 걔네 그, 그거 나가요, 형님.
응.
대차, 대차 나가요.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입고를 하잖아요.
응.
날이 길어지면 대차가 나가요.
아, 그런 거 없대던데?
이런 느낌이에요. 말썽 엄청 많았던.
아니, 와, 이건 아니지. 아니, 풀, 프레임이 이렇게 찢겨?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박은 것도 아니고.
그것도 파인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아니, 그냥,
깔끔.
꺾였어.
어, 아니, 가는 도중에 이게 찢기는 게 가능한 거야? 이게 뭐, 한
내가,
그러니까 넘어온 거지 이게.
삼백오십 땡기냐?
<laughs> 이게 뒤로.
종이 대가리도 아니고 씨.
내가 tandem에서 그런가?
아니 상관없지. 얘가 이렇게 넘어온 거라니까 이렇게 박스가 앞으로.
아, 뒤로, 뒤로가 아니라.
어. 내 등에 뭐가 닿길래 뭐야 이거?
진짜 놀랐겠다 이거.
<laughs> 귀신이 탔나 뒤에?
오, 오밤중에.
<laughs> 아씨.
<laughs> 그니까.
진짜 혼자 탔으면 어우 시끄럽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한 삼백 타다 풀 브레이킹 쳐도 이렇게는 안 나올 건데.
그러니까 참네.
와.
별일 다 있다. 아, 그 나는 이게 나사가 풀렸나 했어. 지금 top box 나사가 그 앞으로 쏠렸나 했는데 그게 아니잖아.
예.
아, 참.
진짜 뭐 어디 나사 구멍짜리가 야만해가지고 막 넘어온 것도 아니고.
아, 오늘 또 top box 떼라는 얘기를 좀 해줘야겠네.
대박이다.
유튜브에다가
예.
말이 안 되잖아.
탑박스 다지, 탑박스 다지 마세요.
탑박스를 못 견뎌.
빈, 빈, 빈 top box를 못 견뎌.
멀티퍼포즈인데 top box 못 달아.
아니 중요한 건 빈, 비어있는 top box 무게를 못 견디는 거야.
내 거 지금 찢어져 있는 거 아니냐?
너 거 더 무거워서 너.
그거잖아. 알, 알찬데 세퍼 핸들 못 달아.
<laughs> 알찬데 코너 타지 마.
<laughs> 아, 이게 그
이런 거야.
거기 같다, 진짜.
우리 어떻게 이제 가 그래도?
일단 커, 커피는 마셔야지.
아, 형, 가.
더운
그래,
괜찮겠어요?
날도 더운데.
그래.